창원에서 철수는 새로운 시작을 알리며 직장 생활을 시작했다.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것은 쉽지 않았다. 가족도 친구도 없이 혼자서 모든 것을 해내야 한다는 부담감과 낯선 환경은 그에게 외로움을 안겨주었다. 오로지 인터넷과 TV가 그의 유일한 친구가 되어주었고 그 외로움을 달래주었다. 그러던 어느 날, 철수는 온라인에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자 3S 초대란에 글을 올렸다. 그리고 며칠 후 영수라는 남자로부터 연락이 왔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게시판 글 보고 연락드리는데 지금 시간 괜찮으세요? 네, 괜찮아요. 저도 이제 막 집에 들어왔거든요. 창원에 계세요? 네, 저희도 창원에 있어요. 34분에 38 부부입니다. 영수와 철수는 전화로 이야기를 나누면서 서로에 대해 조금씩 알아갔다. 영수는 철수에게 그의 아내 영희와 함께 창원에서 심야 영화를 보자고 제안했다. 그들은 늦은 시간이라 극장이 조용할 것이라는 점을 고려해 영화를 통해 편안한 시간을 보내기로 했다. 영수는 철수에게 자신이 아내와의 관계에서 조금 더 긴장을 풀고 싶다고 말했다. 그는 지난번 시도가 조금 어색하게 끝났기 때문에 이번에는 성공적인 경험을 원한다고 덧붙였다. 철수는 그 이야기를 들으며 영수의 고민을 이해하고 도와주기로 결심했다. 그날 밤, 세 사람은 창원의 한 극장에서 만났다. 극장은 늦은 시간이라 한산했고 그들은 조용히 영화를 보기 위해 자리로 향했다. 철수는 영수의 아내 영희에게 인사를 건네며 함께 영화를 보자고 말했다. 영희는 처음에는 조금 어색해했지만 철수와 영수가 주는 따뜻함과 편안함에 조금씩 마음을 열기 시작했다. 영화가 시작되고 그들은 영화에 집중하면서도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었다. 영수와 철수는 영희가 편안하게 느낄 수 있도록 배려하며 영화관에서의 시간을 즐겼다. 영화가 끝난 후 세 사람은 밖으로 나와 간단한 대화를 나누었다. 영수는 오늘 밤의 경험이 그와 그의 아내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라고 믿었다. 철수 역시 이 만남이 서로에게 좋은 기억으로 남길 바랐다. 형님, 오늘 고마워요. 덕분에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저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함께해요. 그들은 그렇게 인사를 나누고 각자의 길로 돌아갔다. 창원에서의 이 만남은 철수에게 새로운 경험이자 외로움을 달랠 수 있는 작은 위안이 되었다. 그리고 그는 앞으로도 이런 소중한 만남을 통해 자신을 더욱 성장시켜 나갈 수 있을 것이라는 확신을 가졌다.